하루 종일 발이 아파서 신발 벗고 싶은 날 있으시죠? 나이 들수록 발 건강은 몸의 균형을 잡는 핵심이에요. 오늘은 편안함과 멋을 동시에 챙기는 신발 선택법 딱 정리해드릴게요. 발이 편하면 하루가 가볍습니다. 편안함, 멋 둘 다 잡는 신발 고르는 법. 일부 왜 신발이 중요한가? 발은 우리 몸을 지탱하는 기초예요. 특히 60대 이후엔 발바닥 지방이 줄고 아치발의 곡선가 내려가면서 충격을 잘 못 흡수하게 되죠. 그래서 잘못된 신발 하나가 무릎 통증, 허리 통증, 심지어 낙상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신발이 곧 건강입니다. 나이 들수록 발이 먼저 늙습니다. 2부 시니어 신발 선택 시 꼭 확인해야 할 4가지. 그럼 어떤 신발이 좋은 걸까요? 지금부터 시니어 신발 선택 시 꼭 확인해야 할 4가지 포인트 알려드릴게요. 1. 쿠션감. 발바닥에 충격이 많이 가기 때문에 밑창이 너무 딱딱한 신발은 절대 no. 발 뒤꿈치를 살짝 눌러봤을 때 푹신하게 들어가는 신발이 좋아요. 1. 발 뒤꿈치 쿠션감 체크. 딱딱한 신발은 발에 부담을 줍니다. 2. 발등 여유. 발등이 눌리면 혈액순환이 막히고 오래 걸을수록 통증이 생깁니다. 끈 조절이나 밴드 타입 신발을 선택하면 훨씬 편해요. 2. 발등이 편해야 발이 행복합니다. 3. 바닥 미끄럼 방지. 특히 겨울철이나 비 오는 날은 꼭 확인해야 해요. 바닥에 홈이 깊고 고무 재질인 신발이 미끄러짐을 줄여줍니다. 3. 미끄럼 방지 기능 필수. 4. 굽 높이. 너무 낮은 플랫 슈즈나 너무 높은 굽은 다 피하세요. 2, 3cm 정도의 완만한 굽이 무릎과 허리에 가장 안정적이에요. 2, 3cm 굽이 골든존. 3부 스타일도 챙기자. 요즘은 시니어용 신발도 정말 다양해졌어요. 편안함은 기본이고 디자인도 세련된 제품이 많죠. 예를 들어 남성분들은 가죽 워킹화나 캐주얼 로퍼, 여성분들은 가벼운 운동화나 밴드 플랫 슈즈가 좋아요. 색상은 밝은 베이지, 네이비, 브라운 계열이 어떤 옷에도 잘 어울리고 세련돼 보입니다. 편안함도 멋도 놓치지 마세요. 요즘 신발은 기능성, 디자인 모두 오케이. 4부 교체 시기. 신발은 단순한 패션이 아니라 우리의 건강을 지탱하는 발친구입니다. 오늘 집에 있는 신발 한번 살펴보세요. 쿠션이 꺼졌거나 밑창이 닳았다면 이젠 바꿔야 할 때입니다. 발이 편해야 하루가 편합니다. 오늘도 가벼운 발걸음으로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신발이 편해야 하루가 편합니다. 좋아요, 구독해주시고 건강한 발걸음을 함께해요.